오늘은 우리 갓경 공순이 누님 류은자 풍진군 한번 뽑아, 뽑아볼 건데, 어, 지난 프리나 이후로 몇 개월이야? 이 개월 반 정도 지나서 어느 정도 좀 원석이 쌓여있기도 해서 몇 법이야? 백오십일 법? 아, 고봉밥으로 채워도 채우면은 조금 모자랄 것 같긴 한데, 아, 잘 모르겠다. 내가 친히 종려, 종려님이 오셨습니다. 예? 문 좀 열어주세요. 잘 와주세요. 여기가 한운 거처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뭐야? 손님을 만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다? 이 무슨 소리요? 괜히 읽었나? 어씨, 뭔가 괜히 읽은 듯한 한데, 아씨. 사실 이거 들어가는 게 맞나 싶긴 한데, 그래도 장난감은 뽑아야지. 아, 재밌어 보이는 거 어떡해. 아, 아. 이십 뽑, 삼십 뽑, 오십. 일찍 오는 법이 없어. 사십 뽑, 오십 뽑, 가명, 육십 뽑. 어어, 노란빛, 노란빛, 노란빛. 제발, 제발. 제발, 이번, 이번만은 픽돌 제발 아니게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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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예.
왜 이런 모습은 처음이라 못 알아보는 것이냐? 이 몸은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존재다.
Holy shit. Fuck, man. 와.
어디로 갈지 누구와 동행할지는 늘 내가 결정하지. 이 몸은 너무 많이 알려져 있으니 사람들 앞에서는 나를 한운이라 부르도록.
말 되게 많네, 근데. 네. 감사합니다. 일찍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누님. 아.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역시, 역시. 우리 공순이 누님. 믿고 있었다고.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다음 픽업도 생각을 해야 돼서 이돌하면 그렇게 좋다고는 하긴 하는데 이돌까지는 무리고 그냥 명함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자,
음, 살짝 일 돌 마렵기도 한데? 아, 참아야겠지? 아를레키노랑 클로린도 뽑으려면 진짜 이 이상은 참도록 하겠습니다. 운이 좋을 때 멈춰야지. 나이스.
A few moments later.
현금 흐름 감독은 뭐냐?
이거 저번에 말했잖아. 그 뭐지? 그 얘, 얘랑 그 뭐였더라? 종탄로 같이 와가지고 종탄로 뽑으려다가 미끄러져가지고 이거 먹고 조졌어.
쟤 누구 전문데?
이거는 지금 연비 줬어.
아니, 원래 누구 전, 누구 전무였는데, 그게.
어떤 거?
그거 감독.
이거 얘 거 걔 라이오슬리.
아, 그래? 왜 뽑았냐?
종탄로 먹고 싶어가지고.
평탄호도 쓸 애 없잖아.
피슬 각청 파티 세게 해주려고. <laughs>
지랄 났네, 진짜.
근데 조져버렸지. 어쨌든 뭐 오십오, 오십일 뽑이니까 아 진짜 들어가 보자.
나와도 좋고, 안 나와도 좋고.
육십일 뽑.
상식 핏돌만 아니면 된다.
맞아, 그렇긴 해. 상시만 아니면 되기는 하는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누구게 나오는 게 좋나? 그래도 나이다 전모지? 아 그래도 나이다 전모. 아,
어,
야, 이거 누가 쓰냐? 이거, 이거 효과가 뭐냐?
대검이야.
아씨. 아, 대검은, 아, 저 진짜.
어, 어르신?
뭔 어르신이야.
누구 쓰지? 진짜 원충 대검 누가 쓰냐?
아, 이거 누가 쓰냐? 데이야 키워야 되냐? 아,
데이야 못, 못 끼는데, 원래.
얘, 원래는 그, 자기 전무 끼긴 하는데, 얘 전무 효과가 뭐였더라? 치확이야, 치확. 아, 씨. 나중에 생각하고.
근데 데이야 원충 정도면 좋잖아? 아닌가?
그치, 뭐, 그, 궁 사이클 돌리는 데이하면은 좋긴 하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된 이상, 둘 다 먹어야 돼. 안 돼. 어쩔 수 없어.
둘 다 먹는다니.
돌이킬 수 없는 강을,
운명정하기 뭐로 했는데.
이거였지, 나이다. 그래도 나이다지. 몇 법 했지? 삼십 법 했나?
뭐야, 저번에 픽돌 났다며.
뭐?
근데 왜 이분의 일이냐?
그렇지 않나?
이번에도 픽돌 났으니까 이, 이, 이 다시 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이거 스택 안 쌓이자, 이거는. 이, 이 운명, 운명 포인트는 그 픽업 바뀌면 초기화돼.
뭔 소리야. 그럼 왜 저번에 안 뽑았냐?
그러게 말이야. 아, 잠깐만.
어휴.
아, 잠깐만. 아, 야, 큰일 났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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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어어.
오, 막차, 막차, 나이스. 제발. 아, 뭐, 뭐가 오든 이미 다 뽑은 거 아닌가? 아, 뭐야.
음.
이거 뭔 무기야? 아, 쓰레기.
라이다 이제 지어주자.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돌릴 수 있을 만큼 돌리고. 좆됐다. 아우, 좆됐다. <laughs> 잠깐만. 충전.
응?
충전해야 되는데? <laughs>
육 분만 해보자, 육 분. 단차.
단차를 하자고? 뭐, 뜨겠냐? 에이. 이거 뭐 단차로 돌리면 오히려 확률이 더 낮다라는 그게 있던데, 계산이 있던데?
누가? 누가 그래?
몰라? 뭐 정보거래 있긴 하던데. 아씨. 어쨌든 뭐가 됐던 간에 충전을 할 운명이었다. 잠깐만. 나 겔스 쿠폰이 있나?
그거 출첵 이번 주에 했어?
하긴 했는데 아직 오늘 토요일이잖아.
그러니까.
일요일 존버 해야 되나?
롤 하다가
아, 야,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 그거. 금토일에 주는 거. 왔어, 왔어.
왔으면 몇 번데.
왔어, 삼십 퍼센트. 뒤졌다. 류에이 돈으로 혼내준다. 아, 큰일 났다. 야, 이거 원석을 다 털어버렸네. 큰일 났네. 이거 누구야? 무기 픽업 들어가자고 부추긴 사람. 일단 난 아닌 듯.
하늘, 나 근데 성공 뜬 건 좀 불쌍하네. <clears throat> 하필 대검.
대검은
데이야죠, 데이야.
얘도 너무 약해 사실. 얘 일 도란 게 진짜 후회되는데.
음, 나는 이토 뽑은 거, 알베도 뽑은 거, 아라이타 뽑은 거.
나는 걔는 잊었어.
너 아라이타 뽑지 않았냐?
안 뽑았어. 아라이타만 안 뽑았어. 아야, 알베도, 아야카, 이토 뽑아놓고서 한 번도 안 쓴 애들. 아야카는 뭐 나중에 쓸라면 쓸 수 있긴 한데,
아야카 나 진짜 못 쓰겠던데 아야카는.
아야카 얘도 좀 비싼 애라서 히나까지 뽑아야 뭐 쓸만하지 사실. 나도 왜 뽑았는지 모르겠어. 이때 그때거든. 얘 뽑은 게 그 원신 픽업 멈춰가지고 어 삼백, 삼, 아니 백 며칠인가?
아,
어, 어쨌든 그랬던 거.
빙하기 왔을 때.
어 그때 뽑았는데 못 참고 뽑았긴 했는데 뽑고 나서 바로 후회했어.
아, 나 미코를 왜 뽑았지?
나는 오히려 이번에 한운 안 뽑으면 미코 들어갈 예정이었었는데 얘랑 같이 쓰려고.
미코, 미코 쓸 데도 없는데 나.
근데 너 일돌이라며. 이거 명함도 아니지 않아?
명함 아니었나? 잠깐
명, 명함 아니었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가지.
기억이 안 나네. 진짜 머리 깨져가지고 그때.
일돌이 아니라 전문, 전문 없지.
전문 아니지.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전문은 신 아니면 어지간하면 잘 안, 안 뽑지.
그럼 느비도 안 뽑을까?
느비는, 느비는 신이잖아.
맞는 말이네. 느비는 신이지.
미코 명함이네, 나.
아, 명함이야? 그러면 좀 다행이네.
그때 머리 깨져가지고 일돌 하려다가 비켜나가지고.
아, 막아줬네.
어,
누군진 모르지만 고마워해야겠네. 어? 팔천 개? 꽤 많네 그래도. 나, 적진 않다. 몇 뽑이야 이거? 오십 뽑? 아, 오케이. 오십 뽑이면 킹만 하지.
에이, 뽑았네.
그래. 오십 뽑이면 근들갑이었네. 맛있는 좀 사성 무기 안 나오나?
맛있는 사정무기가 뭐 있어요, 지금에.
없긴 해. 그냥 해본 소리야. 아쉬운 김에.
이제 나오겠네.
몇 뽑이야? 몇 뽑인지 모르, 모르겠다. 야! 안 나오잖아!
어?
어디 갔어? 이제 나오겠지? 오케이.
여기서 왜, 여기서부터는 단차 있어야지.
아니, 이제 됐어. 뭐 상관없어.
이러다 두 개 나오면 어떡해.
두 개 나오면은 개 thank you 아니야? 그럴 리가 없죠.
에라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라고 최면을 걸어야지. 아, 이게 맞냐 근데 한운
아, 한운 일도를 해야 되는데.
남, 남은 거 한번 들어가 볼까? 남은 거? 몇 법이야? <laughs> 육 법? 이번에도 육 법이네? 들어가, 들어가보자.
어떻게 바로, 어떻게 바로 하냐. 그냥 건너뛰기 바로 누르는 건가?
어. 에라이. 근데 뭐 이거는 바라는 건 좀 양심 없긴 해. 하...
아, 이거 바이럴 한번 해야겠는데?
아, 많이 보긴 했어 이미.
슝, 슝. 두 번 다 썼는데? 바로 다시 쓸 수 있다는 거.
자, 바람을 타고.
야란이랑 리넷이랑 적절히 섞어가서 쓰면 되지 뭐.
야란 일 돌이냐?
이돌.
이 돌? 전무는?
뭐 누구?
전무.
전무 있지.
자, 바람을 타고 구름아 흩어져라.
얘 야란이랑 호두랑 같이 와가지고 호마랑 약수 둘 다 먹었지.
맞다. 호주도 그럼 뽑아볼만, 뽑아볼만 하지 않냐?
에바야. 안 뽑아. 호두 그 전투 스타일이 나랑 너무 안 맞, 너무 나, 나한테 별로야.
아니, 강공을 쓰는 게 아니라, 아, 이제 그, 뭐야.
낙공 딜러로?
어, 낙공딜러로 쓰는 거지.
너가 써 임마. <laughs> 나한테
아니, 그거 약팔이 하던데, 뭔가.
바람을 타고.
너가 써 임마. 나한테 추천하지 말고.
호마도 있겠다. <laughs>
너도 있잖아.
자, 바람을 타고
어.
뭐야?
구름아 흩어.
먼저 들어가봐. 후기 알려주면 내가 들어갈게.
잔재주.